여러분, 이거는 이제 뭐 한 두 문제 내지 한 네 문제로 끊을 것 같아요. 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 부모와 가족들은 강력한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다 이거죠. 아무래도 여러분, 부모들과 가족들이 여러분에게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그쵸. 여기에서는 influences 다음에 무조건 on 써야 돼요, 전치사. 그래서 그 on, 그 영향 앞에는, 아니, 그쵸. 영향 뒤에는 on을 써야 돼요. on이 뭐뭐에 끼치는 이죠. 그래서 여기는 뭐 부모와 가족이 강력한 영향이단데 여기에서는 영향을 주는 뭐 사람들 뭐 이렇게 좀 바꾸셔야겠죠. 자, 여기 뭐 들어가요? 그러나 대조용법이죠. 예, 그래서 그러나 자, 부모보다도 더 강력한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있죠. 뭐예요, 그게? 친구들이죠. 이런 비교급 강조할 때 뭐 쓰더라? even 써요, very 써요? 예, even 쓰죠? 예, 비교급 강조. 얘들 써, 얘들 비교급 강조. 훨씬으로 해석하는 거 있죠? 여러분, 다섯 개밖에 안 돼요. Much still, even, far, a lot. Significantly도 있긴 한데 그거는 안 나오고 이거 많이 나와요, 여러분. 이것 좀 외우세요. 그래서 뭐가 정답이더라? 뭐 even이 정답이에요. even이. 네? 예, 그래서 훨씬 더 강력한 게 있다 이거죠. 특히 네가 뭐 할 때, 여러분처럼 어린 나이 때 그게 뭐더라? 우리의 친구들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stronger는 뜻이 뭐예요? stronger는 더 강한이죠. 여러분, 강한 하면은 형용사는 주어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형용사가 문두 처음에 나오면 도치가 일어나요. 도치가. 그래서 여러분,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 이 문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주어, 이게 주어니까 단수야, 복수야? 단수야, 복수예요? 복수니까 are 써야죠. 그래서 부모님들 혹은 가족들보다 더 강력한 게, 그러나 더 강력한 게 누구다? 우리의 친구들이 훨씬 더 강력하다. 어리면 어릴수록. 그쵸? 친구가 좋은 행동하면 나도 뭐 할 가능성 높아? 좋은 행동할 가능성 높죠. 자, 우리는 종종 친구를 선택한다. As a way. As a way가 뭐지? 뭐뭐라는 방법으로죠. 방법으로. 자, 그럼 우리의 그 뭐 나와야 되죠? 정체성 나와야 되는데. 정체성 영어로 뭐죠? Identity. 선생님의 아들 사진 보여주면서 했던 것 같기도 한데. 예? 그래서 정체성을 제한시키는 방법일까? 확장시키는 방법일까? 확장이죠, 여러분. 나의 정체성을 좁히고 싶어, 정체성을 부풀고 싶어? 나의 정체성의 어떤 크기를 크게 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의 정체성 자아 정체감을 확대시키는 방법으로서 친구를 선택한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잘 나가고 싶으면 어떤 친구들을 선택하면 돼요?
좋은 친구.
그쵸, 무서운 <laughs> 친구들을 선택하면 되죠. 이해가요? 그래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친구를 선택한다. 가족 안에 머물러 가족을 넘어서서, 그쵸, 넘어서야죠.
넘어.
그래서 가족을 넘어서. 자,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친구를 선택하다 보니까 뭐 나야 돼요? 여기 뭐였죠?
애들.
As a result, 그 결과 우리가 여러분 나의 어떤 정체감을 더 강하고 더 세고 더 큰 어떤 정체감을 갖기 위해서 친구를 선택했잖아요. 그 결과 그 어떤 친구들이 기대와 standards가 뭐지? 기준, 그쵸? 기준이죠. 그래서 친구들의 기대, 치, 뭐, 에, to에다 붙였고 to가 뭐뭐에죠. 그럼 여러분, 친구들을 어떤 나의 어떤 존재감을 드높이고 나의 어떤 그 지위를 뭐 수준을 높이는 수단으로 쓰는데, 그럼 내가 일단은 그 무리들에 들어갔잖아. 친구가 됐잖아. 그럼 그 무리들과 어울리기 위해서는 그 무리가 기대하는 것에 맞서야 될까? 순응해야 될까? 순응이 뭔지 몰라요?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 따라가야죠. 그럼 따라가다 앞에 거 뒤에 거? 아, 앞에 게 맞습니다. Conform. 네, 그래서 conform to죠. conform to. 그래서 순응해야 하는 압박은 이거죠. 아, 압박은 이거죠. 이게 주어네. And 무슨 구조 또?
병렬.
그래서 여기 social group, social group은 여기 친구들과 이렇게 병렬 구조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social 나오면 인간관계예요. 인간관계. 인간관계. 그래서 인간 집단이니까 결국 뭐야? 친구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과 혹은 다른 뭐 교회를 나가는 친구들일 경우 뭐 교회 사람들과 함께, 예? 그럼 교회에서 기대하는 게 있죠. 예, 그런 기대치와 기준에 순응해야 된다는 압박. 압박은 압박 단수야 복수야? 단수가 뭐 써야 되죠? 그쵸? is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높다? 여유로워요, 강하요?
아니에요? 8번, 8번,
예, 이게 자유로운 뭐 이게 유연한인가? 뭐 그거고 강한 뭐가 맞아요? 그쵸? 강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는 온순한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온순한. 네? 당연히 여러분 강하죠. 네? 여러분 뭐 약속 안 지키면 막 그 쌍시옷 날리고 그러잖아요. 예? 뭐 인생 다 끝난 것처럼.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근데 어렸을 때는 뭔가 이 기준에 맞추려고 너무 압박감을 느끼더라. 자, 이 사람은 이거 뭐 받아요? 앞단을 받죠? 이 사람은 무슨 심리학자인데? 그쵸? 발달 심리학이죠?
그래서 여러분, 발달심리학은 교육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학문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이 커가면서 그 단계별로 심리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 발달심리학자인 이 사람은요, argues, argues가 뭐야? 주장한다. 동사 다음에 that 뭐예요? 뭐뭐? 라고 주장하다 이거죠. 세 가지 주요 힘들이 shape 뭐 하더라? 써요. shape가 동사로 결정하더라 이거죠. 우리의 발달을. 여러분, 세 개의 힘이 여러분의 발달을 좋은 쪽으로 혹은 중립으로 더 좋은 쪽으로 발달시킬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힘이 뭐냐? 첫 번째, 개인의 기질. 얘는 이제 어떤 기질을 타고났냐 이거죠. 예? 써요. 개인적 기질. 타고난 거. 그 앞에 있는 친구는 이제 외향적인 것 같아요. 외향적인 기질을 타고났고, 선생님은 내향적인 거. 뭐, 수줍고 뭔가 자기만의 혼자 생각을 좋아하고, 예? 남과 얘기하는 거 싫어하고, 예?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부모. 세 번째는 뭐다? peers가 뭐죠? 또래 집단이죠? 이해가요? 그래서 여러분, 친구 이 세 가지가 이제 나, 그 다음 부모, 그리고 내 친구들. 이 세 가지가 우리의 발달을 결정하더라. 여러분, 내 친구들이 오토바이 잘 타요. 그럼 나의 발달은 어떻게 될까? 오토바이 잘 타겠죠. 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래 집단의 영향력이 그녀가 주장하길, 이건 중간에 삽입된 거고요. 뭐 여자분이셨네요, 이분. 자, 그녀가 주장하길 또래, 써요. influence가 뭐라고요?
영향.
그쵸, 여기 영향력이, much가 뭐랬지? 아까 비교급 강조 뭐랬어?
그리고
써요. 훨씬 뭐 할까요? 강할까요? 약할까요? 또래야 영향력이?
강화.
강하죠. 훨씬 더 강하더라. than 부모의 그것들보다 이거죠. 여러분, 이것 좀 써놔. 이거 중요해, 얘들아. 비교도 뭐다?
병렬.
병렬 100점. 그 다음 또 하나 쓰세요. 병렬 대조. 자, 일단은 여러분, 또래랑 부모님이랑 그 영향력을 비교해 볼 때 누가 더 세다는 거예요? 또래가 더 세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럼 여기 보니까 또래의 받았죠. 여기는 뭐 받았어요? 부모님의 받았죠. 여기 영향력들이야, 영향력이야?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니까 that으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that입니다. 그래서 those에다 붙였고 those는 복수와 병렬하면 되고요. that은 단수와 병렬시키면 돼요. 근데 앞에 영향력들이 아니라 영향력까지만 나왔으니까 이 단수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뜻이 뭐지? 이게 해봐. 부모님의 뭐보다? 영향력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다 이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하지마 하지마 해도 친구가 하지마 하는 게 더 세다 이거예요. 자, 세상은 뭐 그 세상에선가? 써요. 그 세상에서 세상 이렇게 해석하면 where가 맞는데 뒤에를 몰라가지고 이게 뭐죠? 아는 사람 있어요?
전혀 없어요.
오.
오.
아이들은 공유한다. 뭐 왜 빈칸이 왜 이래? 그들의 또래와 그럼 여러분 그 세상에서가 아니네요. 아, 죄송해요. 그 세상에서가 아니라 보세요 여러분. that 다음에 여러분 불완전 나오고 where 다음에 완전 나와요 여러분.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고요.
네.
근데 뒤에 보니까 아이들은 친구들과 공유한다. 완전해 불완전해?
공.
불완전하죠. 뭐를 공유하는지 모르잖아. 그쵸? 불완전하니까 뭐 써야 돼? that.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이들이 친구들과 공유하는 세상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이해가요? 뭐라고요? 아이들이 친구들과 공유하는 세상은 단수야 복수야? 단수 is다 이거. 그 다음에 shapes 이게 동사 나왔으니까 동사 붙었으면 불완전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동사 다음에 대해서 라라라 다음에는 완전 써야 되고요. 불완전 다음에는 what 다음엔 불완전 써야 돼요. what이 맞아요. what. 네. 여러분 이거 동사 다음에 라는 것이라고 했잖아. 그럼 라라라 다음에 완전 써야 되는데 이게 동사부터 나오면 불완전해요. 예, 그래서 써요. 결정해 준다 이거죠. what이 뜻이 뭐야? 니은 것.
것.
이렇게 구별해서 외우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건 좀 어렵네요. 자, 아이들이 누구와 그들의 또래 집단 친구들과 공유하는 세상은, 그쵸?
또래.
바로 그들의 행동을 결정해주는 것이다 이거죠. 결정해주는 것. 즉, 내가 어떤 세상을 공유하는지에 따라서 내 행동이 결정되더라. 즉, 뭐 예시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내 친구는요, 공부충이에요, 공부. 예, 공부충 하면 좀 그런가? 아무튼 공부 친구라 합시다. 그러면 얘네들이 뭐를 공유하고 있어? 뭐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어떤 노력은 뭐 한다? 보상받는 세상이다. 이렇게 공유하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세상을 공유하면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독서실 가겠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 뭐가 결정해줬어? 공부 친구와 함께 공유하는 세상이 행동을 결정해줬죠. 그 말이에요, 지금. 말이 좀 어려운데, 자, 다시 한번. 친구들과 공유하고 있는 세상이 그녀가 말하길 바로 그들의 행동을 결정해주는 것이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자, 그리고 and 무슨 구조?
네.
여기 s 붙었죠? 여기도 뭐 붙여야 돼? 둘 다 s 붙였는데 여기에서는 modifies예요. modifies. 여러분 그들이 가지고 태어난 것 밑줄 쳐놓고요. 이거 한 단어를 쓰면 뭘까요? 명주동인데 with에다 붙였고 with가 가지고죠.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명주동일 때는 가로를 묶고 뭐 해주더라? 그쵸, 수식해주더라. 그래서 이 부분이 앞에 있는 characteristics를 수식해줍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 그들이 가지고 태어난 특징들. 다른 말로 써요. 아까 뭐였었지? Temper 이거. 기질입니다. 기질. 네, 기질이죠. 기질. 자기가 타고난 거. 자, 이것을 바꿔줄 수 있더라 이거죠. 내가 어떤 친구를 사귀느냐에 따라서 나의 행동을, 친구가 오토바이 타면 나도 뭐 하게 되고 오토바이 타게 되고, 그쵸? 친구가 이제 공부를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 놀고 싶은 뭐 그런 기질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뭐 해주더라? 바꿔주는 것이다 이거죠. 자, 여기는 뭐 따라서 같은데 hence 아닐까요? Hence? 써요. 따라서 마찬가지로 최종 결정하더라 이거죠. 이해가요? 예, 그래서 여기 병렬 구조죠, 이것도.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까 뭐 나왔어? 여기 이거와 병렬 같아요, 여러분. 이거랑 병렬해야 되겠다. 자, is랑 그 다음에 determines. 그래서 이거 determines는 약간 최종 결정을 합시다. 아까도 왜냐면 shape도 결정해 준다고 했으니까. 그쵸? 예, determines는 좀 더 세게 최종적으로 결정해 주더라. 그래서 여기도 뭐 주동? 명주동. 말을 좀 무섭게 하고 있어요, 이 사람. 뭐까지까지 얘기했냐면 이렇게까지 얘기했어. 미래에, will은 미래죠? 예? 그들이 될 수 있는 사람의 종류까지도 결정해 주더라 이거죠. 이해가요? 뭐 사람을 종류로 나눴지만 뭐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네? 결정하더라. 그들이 뭐 했을 때? 성인이 되었을 때. 여러분 써요. 할 때. 여러분 이 시부 기억나요? 시부일 때 미래형 쓴다 안 쓴다? 시부조부 우리 방학 때 했잖아. 미래형 써 안 써? 시간에 안 쓴다. 그래서 grow 써야 돼요. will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 그 방학 때 쓰자 했잖아요. Will 안 씁니다. 자, 맨 마지막 문장은 엄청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만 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이들이 그들의 또래들과 공유하고 있는 세상이 바로 아이들의 행동을 결정해주고 그리고 오히려 아니 그러니까 결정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타고난 특징들까지도 바꿔주는 것이더라 이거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어떤 세상을 공유하고 있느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롤의 세상을 공유하고 있다고 해보세요. 친구와 롤 게임의 세상을 공유하고 있다고 해봐. 그럼 나의 행동을 변화시키겠죠. 네? 네. 자, 그리고 따라서 최종적으로 내가 어른이 되었을 때 내가 될 수 있는 will be가 될 수 있는 사람의 종류까지도 결정해 주더라 이거죠. 이해가요?
뭐가 결정해 준다고요? 내가 어떤 유형의 사람이 될지? 친구와 내가 뭐 하는 세상?
공유.
공유하는 세상이. 자, 그래서 또래 집단이 발달 형성에 있어서 formation에다 붙였고 formation이 형성입니다. 에 있어서 끼치는 강력한 영향. 그래서 또래가 강력하게 영향을 끼치더라. 복습은 여러분 최소 두 문제 이상씩 하겠습니다. 뭐 세 문제, 네 문제 했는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두 문제씩 해야겠다. 자, 뇌는 makes up이 뜻이 뭐죠? makes up이?
만든.
써요. makes up 차지하다. 써요. 차지하다. 자, 써요. 뇌는
맞아, 영어 시간에
몇 프로?
60, 아니 20, 아니
예, 2%. 우리 몸, 써요. Body weight가 뭐죠?
몸무게.
몸무게.
네, 체중이라 합시다. 예, 그러나, 사용하더라 몇 프로를?
20%.
그래서 무게는 얼마 안 나가는데, 에너지의 20%까지 사용을 하더라 이거죠. 여러분, 머리 아프죠? 머리에 열나죠? 많이 써서 그래요. 자, 신생아들은 no less than에다 밑줄 써요. 뭐뭐까지. 뭐뭐까지. 그래서 뭐 몇 프로까지? 65. 그러니까 여러분 65%니까 몇 배 더 커? 우리 보통 성인들보다 그쵸?
그지?
거짐 3배 이상이죠? 그래서 3배 이상 이제 그 에너지를 사용하더라 이거죠. 근데 애기들은 왜 뇌를 사용할까?
아, 너무 <laughs>
<laughs> 뭐지? 내가 모르지. 알랑달랑해서. <laughs> 아유, 어릴수록 말랑말랑하잖아.
항상 하려고 네.
뇌가 제일 중요해서 그렇죠. 뇌가 제일 중요해서. 인간은 뇌가 제일 중요하잖아. 어? 자, 여러분, why 다음에 써요. Why 다음에 뭐 써요? 결과 쓰고, because 다음에 뭐 써요?
원인.
원인 쓰죠. 자, 그럼 뒤에 아기가 하루 종일 잠을 자게 됐죠?
네.
네.
그럼 이거는 결과일까 원인일까?
결 원인인 것 같아요.
예, 아기들은 잠만 자더라.
그 결과.
원인이에요, 결과예요? 결과입니다, 여러분.
뭐야?
결과예요, 결과.
맞아, 결과를 했어.
그러니까 여러분, 뇌 에너지를 다 소비하니까 팔다리에 쓸 에너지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팔다리를 최대한 움직이지 말아야지. 뇌로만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그쵸? 그러면 약간 신생아들한테 막 먹을 거를 제대로 안 주면 뇌가 발달이 안 될 수 있겠네. 그쵸? 네? 네. 아무튼 여기에선 결과입니다. 애들이 뭐만 자더라? 잠만 자더라 이거죠. 써요. 팔다리, 여러분 팔다리에 그 뭐지? 에너지를 줄 수 있어 없어?
없다.
없으니까 잠만 자게 되겠죠. 그 결과. 뇌가 다 써버리니까. 자, 대시가 뭐라고요? 즉, 그들의 ing가 뜻이 뭐야?
써요. 성장하고 있는 뇌들은 써요. exhaust에다 붙이고 소진시키더라 이거죠. 그럼 여러분 themselves예요, them이에요?
냄새.
여러분 themselves는 이렇게 가야 돼요. 뇌랑 또 뒤에 뇌가 나와야 돼. 근데 뇌가 뇌를 소진시키다 말 돼, 안 돼?
아, 안 되죠.
이거 이상하잖아요. 이게 써요. 같을 때만 써요. 셀프 붙이는 거예요. 써요. 여러분 주어와 목적어가 뭐 할 때만?
일체.
그쵸. 써요. 주어와 뭐가 목적어가 같을 때만 셀프 붙이는 거고, 뇌가 주어인데 뇌를 소진시키다 하면 큰일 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them, 에너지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너지 이 부분, 이 부분, 뭐 이 부분 에너지 퍼센티지를. 자, 그리고 and 무슨 구조?
병렬.
여기 복수동사 나왔죠? 뇌들이니까 여기도 복수동사 써야죠.
네.
그래서 뇌들은 또한 소진시키고, 그리고 뇌들은 또 뭐 하더라? 갖는다. 많은 체지방을. 네, 체지방.
2,
To use. 뭐 할? 사용하기 위해 체지방을 갖고 있다 이거죠. 에너지 뭐로? Reserve 별표 쳐놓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reserve가 예약하다라는 뜻도 있죠. 에?
네.
근데 여기 on이 붙으면 동사 쓸 수 있어, 없어? 없죠. 여러분, 이거 저수지 그런 의미예요.
저수지요? 어디지?
<laughs> 네, 저수지는 뭐를 보관하는 거지?
물.
그쵸, 물을 보관하거나 할 때 reserve라는 단어를 써요. 여기에서 이제 그 보관소, 에너지 보관소? 로서 그 체지방을 이제 갖고 있다 이거죠. 뇌가. 얘가요?
네.
뇌가 뭐 많이 쓰니까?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에너지 보관소로서 여러분 가장 많은 에너지를 가진 건 뭐예요? 지방이에요? 탄수화물, 아니, 단백질이에요? 칼슘이에요? 지방이잖아요. 그쵸?
빵집?
그러니까 지방으로서 얘가 보관소로서 가장 최적화. 그러니까 우리 신체는 뭔가 대단한 것 같아. 그쵸? 예, 뭔가 이 메커니즘이 장난 아니게 잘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될 때? 에너지가 필요할 때야, 필요될 때야?
될 때.
그쵸, 필요될 때. 그쵸, 에너지가 필요될 때 사용하기 위해서 체지방으로서, 에너지 보관소로서 체지방을 갖고 있다. 자, 반면에 써야죠? 그쵸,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우리의 근육들은 우리의 에너지에, 이게 뭐랬죠, 여러분?
누구야?
이분이 비교급 앞에서 뭘 쓰였지?
훨씬.
그쵸? 훨씬 더 많은 적은 에너지.
만.
몇 분의 몇이에요?
4분의 1.
그럼 여러분 써요. 비교도, 아까 비교는 뭐랬지? 병렬 대조랬죠?
네.
여기에선 대조로 가야 될 것 같아, 얘들아. 대조. 자, 생각해봐. On the other hand를 기준으로 써요. On the other hand 별표 쳐놓고요. 별표 쳐놓고, on the other hand 별표 쳐놓고, 반면에, 즉, 지금 대조용법이잖아. 그럼 여기 위에는 뭐가 나왔어요?
네.
뇌 얘기 나왔죠? 뇌.
네. 아, 네.
뇌와 반대되는 개념이 뭐예요? 팔다리. 근육들이죠. 에? 근육이 어디에 가져가 있어? 여러분, 뇌가 근육 생겼어요. 우리의 팔다리가 근육 생겼어요.
팔다리.
그러니까 팔다리 얘기하는 거잖아. 그럼 뇌와 팔다리의 대조용법이야. 그럼 뇌는 지방이고 근육은 뭐 단백질이겠죠. 그리고 뇌는 에너지 많이 사용해, 적게 사용해?
많이.
아니.
많이 사용해. 그럼 근육들은 대조용법으로 가야 되니까 뭐 써야 돼? 많이 써, 적게 써? 적게 쓰죠. 예, less를 써야 돼요. 그래서 근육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뇌에 비해서 훨씬 더 적게 쓴다 이거죠. 자, 써요. 대략 몇 분의 몇? 쿼터.
4분의 1.
예, 여기가 몇 프로예요? 예, 25%의 총 25%만 사용하더라. 그러나 우리는 뭐 하더라? 많은 근육을 갖더라 이거죠. 그래서 에너지는 그 25%밖에 안 쓰는데, 그쵸? 근육은 많이 생기더라 이거죠. 뭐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그 아까 뇌가 몇 프로만 차지한다고 했어요?
20.
무게가 2% 잖아요.
<laughs> 아, 아니, 나는
근데 여기에서 많은 근육은요, 근육은 가로치고, 근육이라면 좀 뻘쭘, 좀 약간, 뻘, 아유, 이 뻘 생략. 아, 이 말 괜히 했다. 예, 다시, 써요. 근육은 다른 말로 써요. 체중이라 보시면 돼요. 체중. 그래서 체중의 상당 부분, 그러니까 부피를 좀 약간 크게 할 수 있는 건 근육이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아, 그 무게를. 이거 뭘까요?
뭘까요?
아, 써요. 심하네요. 심화.
아.
사실 심합니다. 심화. 자, 써요. 물질 단위 당 이런 뜻이에요. per에다 붙였고 per가 당이란 뜻이에요. 뭐 당. 뇌는 사용한다. By far도 별표 쳐놓고요. By far도 강조용법. Far만 붙여도 아, far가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에너지, by far까지 같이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아까 far만 했는데 by far까지 같이 합시다. 비교급 강조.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더라. 뭐보다? 우리의 장기들보다도 이거죠. 아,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요. 팔다리와 대조용법 했죠. 그쵸? 심화시켜서 이제 뇌는 또 뭐랑 또 대조용법 시켜요? 우리의 장기들. 장기들 뭐 있지?
아, 장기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뇌는 가장 뭐하더라? 그쵸. 비싸다 이거죠. 예, 모든 장기들 중에서. 아, 근데 여러분 좀 선생님이 착각했는데, 그래서요, 장기들에다 밑줄.
장기들.
예, 팔다리도 포함돼요, 여러분. 팔다리, 뭐 심장, 뭐 폐, 뭐 등등. 예. 그래서 여러분 심화, 에너지당. 그래서 여러분 물질의 에너지와 관련돼서 물질의 단위당 에너지, 뇌가 뭐다? 최고다 이거죠. 비싼 장기다 이거죠. 모든 장기들 중에서. 그래서 여러분 그 왜 에너지를 뭐 하니까 얘가 다, 그쵸, 사용하니까. 아까 몇 프로 사용한댔죠 우리가?
20.
그쵸, 어떤 장기들보다도 많이 써요 여러분. 네? 네, 많이 써요. 그 신생아는 60%까지 쓰니까 엄청 많이 쓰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얘가 많이 전기 같은 에너지를 얘가 소모하니까 가장 비싼 장기죠. 얘가요? 자, 그러나 그것은 또한 여러분 추가해야죠? 왜 이렇게 그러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자, 효율적이다. 여러분, efficient 별표 쳐놔요. 여러분, 효율적이다 이거죠. 마블 알죠, 여러분?
네.
우리의 뇌는 필요하다. 오직 몇 칼로리?
400.
그쵸. 칼로리만 필요하다. About에다 붙였고, about 대략이죠. 자, 하루에 400 칼로리만 필요하다. 자, 그것은 about the same. 여기 about 있죠? about. 여기 똑같이 about. 대시가 뭐라고요? 수학기호로? 는. About이 뭐라고요? 대략. 여기도 대략 같은 양. SA를 거꾸로 하면 뭐가 되죠?
H.
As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 same 다음에 as 써요, 여러분. The same 다음에 as. 뭐뭐와. 그래서 SA를 거꾸로 하면 AS가 되죠. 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뭐와 블루베리 머핀 하나로, 그쵸? 하나로 얻을 수 있는 같은 양만 가지고도 하루를 버틸 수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시험 삼아서 뭐 해봐라? 여기에서 노력해봐란가?
아니요.
시험 삼아죠.
네.
시험 삼아 랩탑을 24시간 가동해봐라. On에다 붙였고 오늘 뭐뭐를 근거하여. 그래서 여러분 머핀을 근거하여, 그러니까 머핀의 힘으로 이런 뜻이에요. 예? 머핀의 힘으로 한번 노트북 24시간 가동하려고 해봐라. 그리고 and 무슨 구조?
병렬.
병렬.
그리고 try와 병렬 같은데 봐라 얼마나 멀리 네가 갈 수 있는지. 얘가? 얼마나 멀리 네가 갈 수 있는지. 근데 여러분 이 말은 곧 여러분 진행 정도죠? 예, 버틸 수 있는 시간 뭐 이런 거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네.
여러분 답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이것 좀 확인 좀 해줘봐. 이거 맞나 봐봐.
맞아요. 진짜 그건 맞아요.
네.
맛있어.